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도종환 장관이 장애인이 일상에서 생활체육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 대국민 보고 현장에 정두리 기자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장애인 생활체육 참여율 삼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에 시설과 지도자, 프로그램, 차량 등을 종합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사일 문화체육관광부는 관계부처와 함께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일상에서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장애인 체육이 곧 국민 모두를 위한 체육의 출발이라는 생각으로 체육시설, 체육지도자, 체육프로그램, 체육용품, 차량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주요 추진 과제로는 반다비 체육시설 백오십 개소 신규 건립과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도입, 생활체육 지도자 천이백 명 확대 배치 등이 담겼습니다. 특히 이번 발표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의 관심을 생활체육 활성화로 이어가겠다는 계획으로 선수들이 거는 기대 또한 높습니다.
늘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창에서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그 관심과 지속적인 지원이 계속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선수들, 생활체육, 그리고 우리 지도자분들이 처우가 개선되길 기대해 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패럴림픽으로 전문체육의 기초를 다졌던 장애인 체육은 이천십팔 년 평창 이후 생활체육의 중요한 이정표가 설정됐다는 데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두리입니다.
장애인 아시안게임을 대비해 홍콩 엠피씨와 인도네시아 엠피씨가 대한장애인체육회 이천훈련원에서 합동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정두리 기자가 전합니다.
장애인 국가대표들을 위한 공간인 대한장애인체육회 이천훈련원. 이곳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이천십팔 인도네시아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를 앞둔 홍콩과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선수들입니다. 사격, 양궁, 보치아, 론볼 등 종목 선수들이 지난 사일부터 다음 달 삼일까지 순차적으로 이천훈련원을 찾아 합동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Untuk Acuan kami itu memang Korea itu benar-benar jauh di atas kita untuk panahan, untuk dalam segi peralatan juga, dalam segi ah, lebih maju lah semuanya.
한국이 양궁에서는 발전돼 있어서 특별한 기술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특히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 양궁을 좋은 환경에서 보고 배우고 싶어 합동훈련을 오게 됐습니다.
Jadi kita banyak pengen ke sini, pengen sekali untuk belajar bareng-bareng sama N P C sini, dan kita juga.
특히 경기력은 물론 장애인 선수들을 위해 설계된 공간과 훈련 체계 등을 갖춘 우리 장애인 체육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장애인 체육을 배웠다 그러면 지금은 가르쳐주고 보급하는 그런 나라가 된 거죠. 지도자 양성이라든 이런 부분들을 체계 있게 지금 하고 있고요. 또 선수들도 이제 단계를 나눠서 요즘은 이제 다섯 단계로 뭐 기초 종목, 뭐 꿈나무, 신인, 후보, 국가대표 이런 체계를 갖춰서 훈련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배우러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경기력과 기술을 뒷받침할 체계를 구축하며 빠르게 성장한 한국의 장애인 체육은 다양한 교류로 스포츠 외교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정두리입니다.
더불어 사는 활기찬 희망을 주제로 제십사 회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하계대회가 열렸습니다. 열두 개 종목에 총 이천여 명이 참가한 행사에 하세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남 홍성에서 제십사 회 스페셜올림픽 전국 하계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열두 개 종목에 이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십칠 일 보체 종목에서는 이번 대회 최고령 선수인 박남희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지난해 보체를 접한 뒤 올해 첫 출전이지만 보체 여자 단식 부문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맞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언제나 나와야지요.
다음 날인 십팔 일 안동 연명학교와 충남 덕산고등학교 배구팀의 경기가 이루어졌습니다. 팽팽한 접전 끝 안동 연명학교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모두 축구부였던 선수들은 다양한 경험을 하기 위해 배구를 배웠고 지난해부터는 배구 종목으로 출전했습니다. 배구로 전향 뒤 출전 두 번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실수를 많이 해서 좀 안, 좀 안 된 것 같아요. 일 등 해서 좋고, 어, 딱 같은 선수끼리 맞춤해서 해갖고 너무 좋아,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 대회의 슬로건은 더불어 사는 활기찬 희망. 대회는 막을 내렸지만 모두 우정과 화합을 돈독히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서울시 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육십팔 일간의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지하철 역사의 승강기 설치 요구를 위한 농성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하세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사일 시청역 일 호선 정차한 지하철로 장애인 당사자들이 줄을 맞춰 들어갑니다. 시민들에게 휠체어 리프트의 위험을 알리는 선전전입니다. 정차한 지하철 때문에 화를 내는 시민들도 있지만 이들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일 휠체어 리프트를 이용하려다 한 이용자가 추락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지만 이에 대한 누구의 사과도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신길역뿐 아니라 설치된 모든 역에서 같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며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어 시위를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더 이상 저조차도 이동을 하면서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리프트를 타는데 떨어져서 죽기 싫거든요. 이런 불안한, 불안한 마음으로 더 이상 이동하기 싫거든요.
한편 이들은 오는 시월 이십일까지 매주 화요일마다 시청역 일 호선에서 지하철 타기 시민 선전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복지TV 뉴스 하세인입니다.
대전시에서는 청소년들에게 진짜 토론이 무엇인지 알려주기 위해 제일 회 대전 청소년 토론대회가 열렸습니다. 선거 연령과 인터넷 방송 규제 등의 주제로 진행된 토론회에 김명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시 히어로 스튜디오는 이천십팔 제일 회 대전 청소년 토론대회를 지난 십일 일과 십팔 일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대회는 기존 지역사회에 부족했던 교육 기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더 많은 학생들에게 기회 무대를 제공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어, 이번 대전 청소년 토론대회 같은 경우는 대전 지역에 그동안 많이 없었던 이런 교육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촉매 역할을 해보고자 이렇게 지역에 있는 유관기관들과 함께 대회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이 대회를 좀 시작으로 다른 유성구 이외에도 다른 지역들도 그리고 대전시 안에 이런 많은 행사들이 많이 개최가 되어서 대전 안에 더 바람직한 교육 문화가 생겨났으면 그리고 펼쳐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날 십일 일은 팔 강이 열렸고 선거 연령 기준을 만 십팔 세 이상으로 하향해야 한다는 주제로 한 팀당 입론 이 분, 교차조사 삼 분과 자유토론 이십 분, 마무리 발언 이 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십팔 일에는 사 강과 결승전이 열렸고 방송통신위원회는 인터넷 방송을 규제해야 한다는 주제로 한 팀에게 주어지는 시간은 팔 강과 동일하게 진행됐습니다.
네, 우선 저는 매우 기쁘고요. 어, 이 길었던 시간만큼 혹은 또 짧게 느껴졌던 이런 시간만큼 그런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서 매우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대상을 탈 때 삼 주 동안 했던 그 과정이 되게 생각이 나서 조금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시원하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많은 쟁쟁한 참가자들 중에 저희가 일 등을 했다는 것에 되게 감사함과 기쁨을 느끼고 또 마찬가지로 저도 시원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한편 이날 대회를 통해 대전에 있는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과 흥미 등을 발현할 수 있는 기회의 무대가 됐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명진입니다.
최근 육아 프로그램에서도 볼 수 있듯이 남성의 육아 참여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대전에서도 아빠와 함께하는 캠프가 열렸습니다. 김명진 기자가 전합니다.
대전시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아빠와 함께하는 일박 이일 캠프가 지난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열렸습니다. 이번 캠프는 아빠와 자녀가 함께 일박 이일을 지내면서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평소 대화가 부족한 아빠와 자녀들이 함께 수련관에서 일박 이일을 보내면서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며 더욱 친밀해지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서 가족 세대 공감 프로그램 아빠와 추억 만들기 일박 이일 아빠뭐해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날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 및 안전교육을 시작으로 뚝딱뚝딱 우리 집 만들기, 신나는 목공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음, 방학을 맞이해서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도 만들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시간을 갖기 위해서 같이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음, 저도 어, 아빠랑 어, 더 많이 놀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이날 프로그램에서 진행된 우리 집 만들기에서 일박 이일 동안 같이 생활하고 부자 간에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명진입니다.
전남 광양시에서는 고령사회를 맞아 노후 설계를 위한 사회복지 아카데미가 진행됐습니다. 오보라 기자입니다.
광양시에서는 백 세 시대를 맞아 개인의 은퇴 이후 노후 기간이 점차 길어지게 된 현대 사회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함께 배우고 같이 나누는 복지 이야기 사회복지 아카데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긴 노후의 생애 설계에 대해 사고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인생 이 막, 활기찬 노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라는 주제로 열려 노인복지에 기여했습니다.
제일 먼저 진행된 웃음 치료 시간에는 옆 사람과 함께 웃으며 행복을 위한 시간을 만들었으며 노후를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 가져야 할 마음가짐도 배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복지수도 광양시를 만들기 위해서 민관이 협력해서 어, 광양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어, 실무분과 주관으로 어, 다양한 주제와 방법으로 시민과 함께 어, 배우고 생각하는 그런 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아카데미를 준비하면서 어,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어, 촘촘한 관계망 형성을 통해서 복지 사각지대가 없는 그런 광양시를 만들기 위해서 어, 복지 박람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시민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현대사회에 걸맞은 프로그램으로 은퇴자뿐만 아니라 은퇴를 준비하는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해 함께 격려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교육들을 통해 전 세계에서 인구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우리나라의 구성원들에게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닌 어떻게 오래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기대 수명이 증가하고 은퇴 이후 길어진 노후 기간을 준비할 많은 분들에게 이와 같은 교육의 기회가 많이 주어져 시민복지와 사회복지에 이바지하기를 바랍니다. 복지티비 뉴스 오보라입니다.
지난 십칠 일 전남 순천에서 세계 최초 동물영화제인 순천만 세계 동물영화제가 열렸습니다. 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뜨거운 영화제 현장에 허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생태도시 순천에서 영화를 통해 사람과 동물이 서로 교감하며 생명 존중의 가치를 나누는 순천만 세계동물영화제가 올해로 육 회째를 맞아 시민이 즐겁고 시민과 함께하는 영화제를 선보였습니다. 해피 애니멀즈라는 슬로건으로 오 일 동안 진행된 이번 영화제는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열아홉 개국 마흔아홉 편의 동물 영화를 상영해 동물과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제육 회 순천만국제영화제는 세계 최초 동물영화제로도 지금 정평이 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영화제는 시민과 함께하는 영화제로 정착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하였습니다. 올바른 동물문화 확산과 정착을 도모하는 데 이번 영화제의 큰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오 일 동안 순천시 문화예술회관 조례호수공원 그리고 씨지브이 영상관에서 순천역 인근에 있는 청춘창고에서 어, 동물영화제가 사십다섯여 편 정도 여러분들 시-, 시민들의 곁을 찾아갈 겁니다. 많은 시민들 오셔서 행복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최대의 갈대군락지이자 천연기념물인 흑두루미 도래지로 주목받고 있는 순천만 습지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람사르 협약에 등록됐으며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세계 유일의 온전한 연안습지입니다. 산과 강, 바다, 호수가 모두 어우러져 있으며 우리나라 최대의 자연 생태계가 보존돼 있는 순천에서 모든 생명이 행복한 세상을 지향하는 영화제가 열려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시에서 자연과 동물, 관객이 함께 어우러져 환경복지에 관심을 모으고 문화교류의 장이 된 이번 영화제를 통해 인간과 동물의 행복한 공존을 꿈꿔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허가은입니다.
전남 순천시에서는 칠공팔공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청춘 디제이 치맥 파티가 열렸습니다. 순천시 관광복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웰컴 투 청춘역이 청춘 페스티벌을 성공적으로 마친 데 이어 드라마 촬영장에서 청춘 디제이 치맥 파티를 개최했습니다. 버스킹 공연을 시작으로 교복 패션쇼, 고고댄스 경연대회, 디제이와 함께하는 고고댄스 파티 등 드라마 촬영장 특유의 칠공팔공 분위기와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졌습니다. 드라마 촬영장 곳곳에서는 유령 신부, 좀비 등으로 분장한 호러 코스튬 플레이어들이 관람객의 땀을 서늘하게 식혀줬고 관람객들이 칠십 년대 복고 메이크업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순양 미용실도 열렸습니다. 순천시는 이공일구 순천 방문의 해를 앞두고 순천 체류형 관광객 확보로 지역 경제 발전에 파급 효과를 줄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한가위를 앞두고 제수용 선물용 농산물을 대상으로 지난 이십 일부터 다음 달 십사 일까지 잔류농약 특별조사를 실시합니다. 한가위 기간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급증하는 햅쌀, 사과, 배, 도라지, 고사리 등이 주요 조사 품목입니다. 또한 품질관리원은 상대적으로 안정성 조사가 취약한 전통시장과 직거래 장터, 도로변 농가 직판장 등을 중심으로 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십삼 일 어린 소녀가 집 앞 현관으로 걸어오는 한 청년을 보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두 사람의 사연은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네 살이던 아드리아나는 백혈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일한 희망은 골수 이식이었는데요. 그런 그녀는 마이크의 골수 이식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과거 마이크는 골수 이식 지원단체에 가입해 기증자로 등록된 상태였고 다행히도 그의 골수가 꼭 맞아 아드리아나는 건강을 찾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 년 후 골수 이식단체를 통해 마이클을 찾은 그녀는 눈시울을 붉히며 거듭 정말 고맙다는 말을 했습니다. 마이크는 그저 사람으로서 해야 할 올바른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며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소식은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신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 오이도역에서 노 부부가 휠체어 리프트를 이용하다 추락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이 지났지만 이천십칠 년 시월 또다시 휠체어 리프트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같은 사건이 반복되며 휠체어 리프트의 위험성이 부각되고 있지만 지하철 측은 시설의 노후화와 예산 부족을 이유로 승강기 설치를 미루고 있습니다. 더 이상 휠체어 리프트로 소중한 목숨을 잃는 사건이 반복되지 않도록 조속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